곧 연말이 다가오는데 다음 해를 위한 다이어리 쓸 때 꼭 쓰는 게 있죠. 바로 올해의 목표. 무언가를 계획할 때 목표를 정해두는 게 중요하니까요. 저희 코이카에도 큰 목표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지속가능 개발 목표 SDGs라고 하는데요. 코이카의 SDGs 목표 분야를 몇 가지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교육 분야로서 SDG 사 번에 속하고요. 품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두 번째, 보건 분야는 SDGs 이 번 항목에 속하는 것으로서 국민들의 건강한 삶과 웰빙을 지향합니다. 세 번째, 공공행정 분야는 SDGs 십일 번에 속하는 것으로서 지속가능한 도시와 공동체 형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농촌개발 구 번에 속하는 것으로서 산업혁신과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분야는 과학기술 혁신을 목표로 하고 있는 SDGs 칠 번 분야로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 가능한 깨끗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고요. 여섯 번째 분야는 기후변화에 대응하자라는 목표로 SDGs 십삼 번에 속해 있습니다. 또한 성평등을 지향하고 있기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내년 이천이십 년엔 한 그루의 나무를 꼭 심을 것이다. 그리고 내년에는 음식을 남기지 않을 것이다 라는 목표를 설정해서 SDGs 십삼 번과 관련된 저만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저희 꽃피우리 팀과 함께 SDGs로 올해의 작은 계획을, 목표를 세워보는 건 어떠실까요?